저는 새로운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시청자 채팅 부검 컨텐츠 두둔. 자, 제가 저번에 부검 컨텐츠를 옛날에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 한 번 더 우려먹기, 아니 이번에 한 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언제 닥터준이랑 버그 대결 한번 하겠네. 강제퇴장 당했습니다. 제가 뭘 잘못해서 강퇴를 당한 걸까요? 아, 이거는 이제 왜 당했냐면은 타 스트리머 언급입니다. 이거 언제적이지? 2020년이구나. 작년이야? 작년이면 이제 한참 타스 언급이 많아가지고 제발 타스 언급 좀 하지 말아달라 그랬던 시절이었는데 아마 그래가지고 원 스트라이크로 강퇴를 당하신 것 같아요. 타 스트리머 언급입니다. 사형 땅땅땅! 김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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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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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임시 강제퇴장. 게렌 여치 김제투. 자, <laughs> 600초 밴 풀리자마자 메시지 삭제 완료. 죄송합니다. 1년 동안 정지인데 제발 풀어주세요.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봐주고 봐주고 봐줬는데도 잘못을 하셔가지고 영구밴이 당한 건데 자신의 이유를 알지 못하는 죄, 그 죄는 너무나 크나크기 때문에 신과 함께 있는 대법관들도 이건 좀 아니다 싶을 거예요. 자신의 잘못을 모르는 죄, 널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로 사형 땅땅땅! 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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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임시퇴장. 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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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초 임시퇴장. 그리고 또 메시지 석재됨. 이분은 저를 많이 사랑해주시네요. 저한테 인사를 되게 많이 해주시네요. 약간 저희 집은 개를 한 마리 키웁니다. 이제 근데 저희 어머니가 시장에 갔을 때 한번 장을 볼 때 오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 들어갔을 때 딱 풍순이가 이런 짓을 합니다. 제가 도배를 했습니다. 다시는 그렇지 않겠습니다. 아, 도배를 한 죄는 알고 계시는데 도배보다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어그로 때문에 밴당한 거예요, 결국은. 근데 그걸 모르시는 죄. 사형 땅땅땅! 형, GTA 5 수영장 파티 김재원 가자. 수영장 파티 김재원 가자. 키키키키. 그리고 4일 뒤, 형, 내 방송 홍보해줘. 강제퇴장 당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 친구가 하라고 말했는데 이렇게 심한 줄은 몰랐습니다. 아, 이런 건 좀 애매하거든요. 친구를 팔아먹다니. 일진이 시킨 거일 수도 있잖아요. 어떤 일진이! <laughs> 어떤 일진이! <laughs> 가마야로! 이름이 한비. 너 뒤지고 싶지 않으면 김재원 방송 가서 형 내 방송 홍보해줘라고 채팅쳐. 안 그러면 뒤질 줄 알아 가마야로! 막 이러냐고. 근데 그럴 가능성이 있고 지금까지 애들에 비해서는 좀 약한 편이니까 상대적으로 약했으니까 한 번만 살려드릴게요. 석방 땅땅땅! 처음 거는 야구 영상 어쩌고저쩌고 키키키 하다가 갑자기 2개월 뒤에 나와서 재원님한테 관심 받고 싶어, 재원님한테 관심 받고 싶어, 재원님한테 관심 받고 싶어, 재원님한테 관심 받고 싶어, 재원님한테 관심 받고 싶어. 저는 영상에 나오고 싶어. 죄송합니다. 오케이, 영상에 나와드렸으니까 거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형 땅땅땅!
여러분, 재원님이 이메일을 적어서 채팅창에 올리면 치킨 기프티콘을 주신대요. 어허! 지금 이 자식이 말이야! 저때 한창 오버워치 숨바꼭질 할 때잖아. 안 그래도 지금 지갑이 홀쭉 할 때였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사기를 쳐? 잼민이 때 장난으로 보낸 거였어요. 죄송합니다. 아, 그래, 그럴 수 있어. 근데 작년이야. 야, 한 살 차이인데. 그리고 전 채팅 봐볼게. 이런 거는 시청자 찬스! 여러분들이라면 어떨 것 같습니까? 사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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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형이 더 많기 때문에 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형, 땅땅땅! 와, 이분은 모든 채팅 당 하나로 강제퇴장을 당했어. 배그하면 안 될까요? 지금 제가 뭐 컨텐츠나 이런 거 진행 중인데 뭐뭐 하면 안 될까요? 뭐뭐 하면 안 돼요? 요구성 채팅이죠. 이것도 채팅의 규칙에 벗어납니다. 근데 이분은 죄송합니다. 그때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아는데 궁금해서 해봤습니다. 제발 풀어주세요 하면서 한 번밖에 채팅을 안 줬고 잘 뭐 속죄하는 것 같으니까 석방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석방 땅땅땅! 김재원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김재원 fuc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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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you. 강제퇴장 당했습니다. 저 때는 제가 어려서 아무것도 모르고 보낸 것 같습니다. 야, 마인크래프트가 성인 게임인데 너 성인이잖아. 거짓말 치지 마, 이 자식아. 근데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런 거니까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년 전에는 성인 게임이 아니었으니까 살았다. 너는 석방 땅땅땅. 유튜브 구독자가 10만 명 이상 떨어지셨는데 기분이 어떠시죠? 사형 땅땅땅. 제하 이모티콘 물음표 고자 고자라니 오우야 여친 명령어 랭게 맛이네. 지금까지 뭐 괜찮아요. 갑자기 연천군청 최근 젊은 층의 코로나19 감염이 지속됨에 따라 타지역 방문 자제, 다중이용시설 자제, 사적 모임 자제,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 준수 바랍니다. 강제 퇴장 시켰습니다. 근데 이분은 뭐 보니까 모르고 붙여쓰기 했어요 라고 하네요. 전에 채팅이 클린했으니까 석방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석방 땅땅땅. 노잼 시청자 나락간노. <laughs> 재원님께서 1000명이나 불 때부터 와서 속상한 말 술 먹고 <laughs> 실수했습니다. 일단 치트키 나왔네. 술 먹고 실수했습니다. 야, 근데 이 노잼은 왜 친구냐? 가짜코 왕구? 이거 와나나 팬이네. 이거 와나나 팬이요. 일단은 와나나 팬이라는 게 더 재수없어. 와나나 팬이라는 게 더 재수없지만은, 아, 근데 이분 마음도 이해 가긴 해. 이분도 악의적으로 한 건 아닌 것 같아. 속상해서 술 먹고 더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그런 건데 사과문이 반듯하니까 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물이 나는 석방입니다. 흑흑흑.
김재원 못생김. <laughs> 왜 저러는 거냐 도대체. 도대체 왜 저런 채팅이 쳐지는 건지 난 이해가 안 가. 매니저님 이거 보낸 게 언젠지 모르겠는데 아빠 계정이라 정지 안 먹을 줄 알았어요. 이상한 거 죄송합니다. 그들의 사고방식은 이해할 수가 없어. 근데 이거는 아빠 계정이랑 정지 안 먹을 줄 알고 알면서 일부러 한 거잖아. 이거는 너무나도 악질입니다. 아버지를 팔아먹었어. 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 저희 아버지 김재원 채팅에서 못생김 치십니다 이럴 수도 있잖아. 몰랐으면은 계속 할 거라는 거지. 사형 땅땅땅. 와, 제가 김재원이랑 삼행시 해보겠습니다. 김밥 맛있어 키키키키키. 제가 김재원이랑 삼행시 하겠습니다. 강제퇴장 시켰습니다. 야, 그 삼행시 할 거면은 계속하지. 김재원으로 삼행시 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방송 봤는데 잘 출신이에요. 강제퇴장 풀어주세요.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원래 같으면 안 풀어주는데 방송 정지를 당했는데도 방송을 계속 봐주시는 점, 그렇기 때문에 한 번만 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석방 땅땅땅. 재원이 형 날 사랑해줘. 김재원 똥 X 할자, 김재원 똥 X 할자, 김재원 할자. 여기서 일단 살아남았어. 여기서 다행히 나나 매니저님이 못 봐서 살아남았어. 그 다음 채팅. 차가 이사를 하면 강제 퇴장 당했습니다. <laughs> 차가 이사를 하면 강제 퇴장을 당한다. 오늘의 교훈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인데 이유가 없어. 안돼. 돌아가. 안 돌려줘. 땅땅땅. 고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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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라니. 4년 전 제가 <laughs> 왜 저랬을까요? <laughs> 이건 자기 자신도 이해할 수 없는 거야. 이거는 석방을 해달라는 것 같다 아니야. 강제퇴장 해체를 요청하는 것 같다 아니야. 그냥 내가 왜 그랬을까 궁금한 거야. 저도 궁금해서 빨리 기억해낸 다음에 알려주세요. 이건 나도 궁금해서 빨리 기억해봐. 석방 땅땅땅요. 존멋이다. 눈 작아. 야, 나 눈 그렇게 눈 작지 않아 임마. 사형 땅땅땅. 이게 왜 강제퇴장을 당해요? 어이가 없네요. 뒤에 어그로 끌었으니까. 이게 왜 강제퇴장인지 몰라요? 어이가 없네요. <laughs> 저도 똑같이 거울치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무지게 뱉내야지. 땅땅땅. <laughs> 갑자기 유유 유유유유유유 키키키키 아이 규치 키키키키 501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아 요요요요요 523 529 유 요요요 요요요요요요 요요 키키키키키키 색. 갑자기 야, 이 정도면은 병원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왜 이렇게 많이 울어? 너 왜 우냐? 왜 우는 거야 도대체? <laughs> 왜 우는 거야? 죄송해요, 잘못 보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요. 다시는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용서해서 마지막에 보낸 것은 친구한테 보내려고 한 거니 한 번 봐줘. 아니 어떻게 친구한테 보내려고 하는데 되게 죄송해 하니까. 그리고 감수성이 많으신 분이야 이분은. 내가 이상 여기서 사형을 때려버리면은 이분이 흑화를 해서 조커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서워서 석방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탕탕탕.
자, 마지막입니다. 전리품이 거슬린다. 멋진 재현이 이겨라. 재현이 색 해라! <laughs> 갑자기 이 새끼 투보 아니야? 이 새끼 투보 아니야? <laughs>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3년 전에 야, 많이 반성했대. 야, 근데 3년이면은 <laughs> 자숙을 많이 하긴 했어. <laughs> 근데 이게 <laughs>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나중에 결혼하면은 애기 낳을 때 그때 와서 다시 채팅 치면 괜찮은데 저 때는 내가 21살이었어. 21살한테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일단은 뭐 자숙을 오래 하셨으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석방 땅땅땅. 네, 일단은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고요. 밴이라는 게 사실 여러분들 저희 방송이 다른 방송에 비해서는 규칙이 센 편이에요. 여러분들 방송 특성상 어린 친구들이 많이 와가지고 조금이라도 심하게 하지 않으면 채팅창을 혼돈의 도가니탕이 됩니다. 여러분들 저희도 밴을 하고 싶어서 밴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저희 밴 당하면 매니저님도 귓속말로 막 욕하는 애도 있고, 나도 어린 애들이 밴 하고 싶겠습니까 여러분들. 나도 그냥 좀 냅둬주고 싶은데 그렇지 않으면은 채팅창이 그냥 저와는 관련이 없는 정말 심한 혼돈의 도가니탕이 돼요. 그러니까 좀만 이해해주시면 감사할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